해야 될 게 있고 말아야 될 게 있고, 나는 후천시대의 내리사랑을 펼치기 위해 왔어. 나는 모든 걸 오로지 그거야. 예수를 닮아갈 뿐이야. 그에 따른 삶을 살아가고자 할 뿐이고, 나중에 알 것이야. 지금은 몰라. 가고 나면 알아. 가고 나면 안다고. 얼마나 큰 법문을 내놓고 갔는지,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지. 나는 우리 예수님도 돈도 없고 빽도 없고 권력도 없고 오로지 그 사랑 하나를 인류에 가르치기 위해 이천 년 전에 왔지. 이천 년이 지나 삼천 년이 되는 이 시기는 선순환의 사랑이거라. 내가 할 일이지. 내가 할 일. 여기 다른 그 도량에서 어영부영한 그런 수행이라 생각하면 여기 떠나. 빨리 떠나. 빨리 떠나라고. 선순환. 내가 행의 현장 사회에서 살아가도 먼저 주고 후회받는 선순환이 공정이다. 항상 운용의 주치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하고 그 행위를 한 뜸이라도 더 하고자 한다면 표적은 많이 받지 않을 것이라. 나는 오로지 덕, 사랑. 그게 나의 자산이야. 어버이께서도 그것만이 너의 자산인 것이다. 얼마만큼 이롭게 하는 삶을 가르칠래. 그것만이 나의 자산이야. 하나님이 나를 밀어줄 것 같은가?
밀어줄 것 같아? 김도반 밀어줄 것 같아? 그래. 나는 이거를 가지고 왔어. 얼마만큼 선순환을 인류에 펼치고 가느냐. 내가 할 일이지. 그저 어버이는 뒤에서 보고만 계신다. 제일 힘든 게 각종 도파에서 종교에서 신앙에서 한다는 소리가 있잖아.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고통스러워지면 하는 소리가 뭘 힘들어 하십니까? 기도하면 다 되는데. 하, 이런 곳이 너무 많어. 천지 어버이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지. 얼마나 담금질을 하나. 아직까지도 나는 담금질 당해. 아직까지도 선순환의 법을 가져왔으면 그 법을 인간 세상에 뿌려야지. 내가 육신이 닿는 한 다 해나갈 것이지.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어버이 품으로 돌아가는 것이야. 법문, 이 선순환의 개념이 무엇인지 지금은 몰라. 시간이 지나면 알 것이야. 깊이 있게 받아먹어. 가까이 하면, 가까이 있으면 그 사람에 대해서 몰라. 시간이 지나면 그 위대함은 나타나. 이 소리가 무슨 소리냐면 진짜 같은 가짜. 진짜 같은 가짜는 확 불어올라. 그치? 그리고 확 사라져 없어지지. 가짜 같은 진짜는 은은하갈라. 확 타오르지도 않고 은은하게 따뜻해지는 것이야. 그게 사랑인 것이지. 가짜 같은 진짜와 진짜 같은 가짜의 차이가 여기에 있는 것이야. 자, 오늘 법문 여기에 마치도록 하고.